노래하는 가수 다 모여 노가다!
가수와 얘기를 나누고 노래를 듣는 노가다 안세인 가수 만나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장구치며 노래하는 가수 안세인입니다. 반갑습니다.
뵙기에는 굉장히 남성스럽게 보인단 말이에요.
네.
원래 인간 안세인의 모습입니까? 아니면 노래하는 가수 안세인의 마케팅 측면입니까?
원래 인간 안세인의 모습입니다.
네, 그러면 장구를 치시면서 노래할 때 장점도 있겠지만 단점도 있단 말이에요.
네. 네. 있죠.
제가 짧은 지식이지만 본인의 노래를 본인이 장단을 맞추는 건 장점이 좀 될 것 같아요.
네네.
그런데 아무래도 장구를 치시다 보면 호흡이라든가 좀 숨이 가쁘다거나 이런 것도 있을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솔직히.
장구가 이게 한 곡만 이게 딱 끝나면 괜찮은데 여러 곡을 공연을 하다가 노래도 같이 하게 되면 숨이 엄청 가빠요.
그러니까요.
근데 오늘 이게 마지막이다 생각하고 숨을 참고 합니다.
네.
항상 이렇게 또 하시죠.
네. 장구는 언제부터 치셨습니까?
제가 한 오 년 정도 됐습니다. 오 년 정도 됐는데 몸이 되게 안 좋은 상태였을 때 이 장구를 만났거든요.
네. 네.
근데 장구를 치다 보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스트레스도 풀리고 제가 하고 싶은 노래도 같이 할 수 있고, 그래서 너무 좋아가지고 이거를 아침부터 밤까지 처음에 연습 엄청 많이 했습니다.
네. 네.
그래서 너무 즐겁습니다. 이거.
장구를 치는 어, 가수 안세인의 모습으로 팬들에게 기억이 되셔야 될 텐데요.
네.
어, 안세인 가수께서 가장 자신 있게 장구를 치는 부분은 어떤 부분인지 혹시 잠깐 보여주실 수 있는지요?
음, 자, 음악 없이 그냥 한번 쳐볼까요?
네, 아주 라이브로 한번 듣고 싶습니다.
아, 그럴까요? 아, 그렇습니까?
네.
쳐보겠습니다.
노가다 퀴즈 정답을 맞춰주세요. 퀴즈 정답을 댓글로 달아주시면 추첨을 통해 한국윷대회 공식 경기용품 다 함께 윷놀이 세트를 드립니다.
자, 장구 치신 걸 봤습니다.
네네.
늘 느끼는 거지만 어, 악기라고 하는 게 현장에서 직접 들으면 정말 심장이 벌떡벌떡 한다고 그러죠.
네네.
그 흥분이 좀 느껴지는 네, 그런 모습 보여주셨는데, 장구는 아시는데 고고 장구는 무슨 장구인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단 말이에요.
네. 네네네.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 어, 고고장구는 어, 일반 트로트에 맞춰서 장구를 칠 수 있는 사분의 사 박자에 맞춰가지고 장구를 칠 수 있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좀 몸이 안 좋으신다던가 좀 우울증이 좀 있으신 분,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신 분들, 그걸 이 장구로 인해서 되게 많이, 많은 사람들이 그 암 투병하신 분들도 이게 완쾌가 되신 분도 계십니다.
가수님 아주 영업 제대로.
아, <laughs>
기존에 제가 알고 있는 장구는 이제 이렇게 장구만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네.
그런데 위쪽에 심벌이 있더라고요.
네네. 맞습니다.
이게 고고장구의 특징입니까? 아니면 다른 가수, 장구에도 저렇게 심벌을 사용하는 경우가 있습니까?
네. 심벌이 들어가면 훨씬 더 네, 흥도 나고, 어, 그런 것 때문에 이렇게 심벌도 같이.
흥이 나요.
네.
네. 조금 전에 안세인 가수님이 장구 치시면서 심벌 이렇게 그 소리를 들었을 때 저도 심장이 터질 것 같은 그 느낌.
네. 저는 치면서 심장이 날마다 터집니다. <laughs>
<laughs> 그러게요. 지금까지는 장구를 치는 가수 안세인의 모습이었다면 이제 노래 얘기를 좀 나눠보겠습니다. 난난난이죠? 안세인 가수의 노래가?
네네. 네, 맞습니다. 난난난. 네.
네. 이게 언제 이 노래를 처음 받으셨어요?
제가, 음, 삼, 사 년 전에 김기범 가요제라는 가요 프로그램이 있었는데 제가 우연찮게, 어, 거기 대회를 나가게 됐어요.
네. 네. 네.
근데 거기서 대상을 받았죠. 생각지 못하게 대상을 받았습니다.
네.
그래서 김기범 선생님께서, 어, 노래 한 곡을 주신다고 하셔가지고 정말 감사하게 이 노래를 받았습니다.
네.
난난난.
대상을 받기 위해서 출전하신 거죠?
그렇죠. 당연하죠.
네.
<laughs>
노래를 처음 받으셨을 때 이게 내 노래다, 가수 안세인의 노래라고 느끼셨습니까?
네. 네네.
아니면 조금 미흡한 점도 있다 이렇게 느끼셨습니까?
아, 제가 처음에 딱 그 들어왔을 때 가사도 마찬가지고 이 곡도 마찬가지고 너무 중독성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다른 분한테 이렇게 한번 들려드려 봤는데 그분이 하루 종일 그 노래만 부르고 계시더라고요.
네.
노래 가사도 잘 모르는데.
네. 네.
그래서 아, 이 노래는 괜찮다. 너무 좋은 노래다. 그래서 제가 이 노래로 바로 선택을 했습니다.
노가다 안세인 가수의 난난난 들으면서 마치겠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난난난난 너를 사랑해. 난난난난 너를 좋아해. 언제부터인지 모르지만 난난난난 너를 사랑해. 난난난난 너를 좋아해. 나의 사랑은 바로 너야. 너를 보면 행복해. 너무너무 행복해. 내 모든 걸 다 주어도 아깝지 않아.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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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아, 영원한 내 사랑은 너뿐이야. 한 번 왔다 가는 인생 너와 나 둘이라면 난난난난 너를 사랑해. 난난난난 너를 좋아해. 난난난 너를 사랑해.
노가다 퀴즈 정답을 맞춰주세요. 퀴즈 정답을 댓글로 달아주시면 추첨을 통해 한국윷대회 공식 경기용품 다함께 윷놀이 세트를 드립니다.